매우 흥미로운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미지 생성을 알려드릴게요. 일. 프롬프트 작성의 중요성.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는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이미지를 만듭니다. 따라서 프롬프트를 얼마나 상세하고 명확하게 작성하느냐가 결과물의 품질을 좌우합니다. 구체적으로 묘사하세요. 막연한 표현보다는 구체적인 단어를 사용하세요. 나쁜 예 고양이, 좋은 예 복슬복슬한 털을 가진 주황색 새끼 고양이, 에메랄드색 눈, 창가에 앉아 햇살을 받고 있는 모습, 사실적인 그림체. 키워드를 활용하세요. 이미지의 스타일, 분위기, 세부 사항 등을 나타내는 키워드를 적극 활용하세요. 부정 프롬프트 활용. 원하지 않는 요소를 제거할 때 사용합니다. 예 텍스트, 워터마크, ugly, blurry 글자, 워터마크, 못생긴, 흐릿한 등. 가중치 조절. 특정 단어나 구문에 가중치를 부여하여 에이아이가 더 중요하게 여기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단어 일 점 이 또는 단어 일 점 이와 같은 형식을 사용합니다. 프롬프트 조합 연습. 여러 키워드를 조합하여 실험해보세요. 처음에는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계속 시도하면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원하는 이미지의 특징을 명확히 정의. 이미지 생성 전 머릿속에 원하는 이미지의 모습을 명확히 그려보세요. 무엇을 그릴 것인가? 어떤 스타일인가? 어떤 색감인가? 어떤 분위기인가? 어떤 구도인가? 조명은 어떤가? 삼. 반복적인 시도와 개선. 한 번에 완벽한 이미지가 나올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다양한 프롬프트 시도. 프롬프트의 단어를 바꾸거나 추가 삭제하면서 여러 번 생성해 보세요. 세부 조정. 특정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해당 부분에 대한 프롬프트를 더 구체화하거나 부정 프롬프트를 사용해 보세요. 변형 생성. 많은 에이아이 도구들이 생성된 이미지에서 약간의 변화를 주어 새로운 이미지를 만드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여 원하는 방향으로 이미지를 발전시켜 보세요. 사. 레퍼런스 이미지 활용. 영감 얻기. 특정 스타일이나 구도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있다면 그 이미지를 참고하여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Image to image, image to image 기능 활용. 일부 에이아이 모델은 기존 이미지를 바탕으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특정 구도나 색감을 유지하면서 스타일을 변경하거나 다른 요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오. 사용하고자 하는 에이아이 도구의 특징 이해하기. 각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의 DALL-E, Midjourney, Stable Diffusion, Leonardo 에이아이 등은 자신만의 특성과 강점이 있습니다. 학습된 dataset. 어떤 종류의 데이터로 학습되었는지에 따라 특정 스타일이나 주제의 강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 문법. 각 도구마다 프롬프트 작성 문법이나 가중치 조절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해당 도구의 가이드를 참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정 옵션. 이미지 크기, 비율, 품질, 샘플링 방법 등 다양한 설정 옵션들을 실험해보고 최적의 값을 찾아보세요.